안녕하세요. 빙엑스 장인입니다. 오늘 빙엑스거래소 가입부터 시작해서 선물거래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청하고 있는 영상 밑에 여기 더보기란 눌러보시면은 빙엑스 장인 링크가 있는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핸드폰 중에 편하신 걸로 가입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해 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주면은 여기 위에 있는 퍼즐 모양 순서대로 클릭해 주신 다음에 OK 버튼 눌러줍니다. 입력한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인증번호 6자리가 전송되는데 해당 인증번호 입력해 주면 됩니다. Sign up 버튼 눌러주시면은 빙엑스 회원가입이 완료됐는데요. 자, 이제 신원인증을 위해 빙엑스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 주셔야 되는데요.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갤럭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빙엑스 검색하신 다음에 해당 어플 설치해 주시고 실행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올 텐데 여기 Get Start 눌러주신 다음에 좀 전에 가입한 정보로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퍼즐 당겨서 맞춰주시면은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인증코드 6자리가 전송됩니다. 해당 인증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로그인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곧바로 신원인증을 진행해 볼 텐데요. 좌측 상단 사람 모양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조금 내려보시면은 여기 세팅에 Verification 탭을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이 첫 번째 Verify Now 클릭해 주시고 저희 국적은 미국이 아니기 때문에 Other 클릭하신 다음에 Continue 눌러줍니다. 신분증 촬영과 셀카 인증이 진행된다는 내용인데요. Continue 눌러주시고 신분증 촬영을 어떤 신분증으로 진행하실 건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차례대로 운전면허증, 여권, 주민등록증 중에 편하신 걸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 주시면은 카메라 접근 허용해 주시고 이렇게 다음과 같은 화면에서 신분증을 빛 번짐 없이 글자가 최대한 선명하게 보이게끔 여기 버튼을 통해 촬영해 주신 다음에 검토해 보시고 잘 나왔다 싶으면 제출 눌러주시면 됩니다. 곧바로 셀카 인증이 진행되는데요. 이 원형 프레임 안에 본인의 얼굴이 다 보이게끔 맞춰주시면은 초록색 원이 이렇게 그려지면서 촬영이 완료됩니다. 약 2분 안에 신원인증이 완료되며 거절당하는 경우는 보통 신분증이 선명하게 촬영되지 않았을 확률이 높으니까 다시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곧바로 보안 인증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안 인증은 따로 증정금을 지급해 주지는 않지만 우리들의 코인 안전을 위해 꼭 해주셔야 하는 작업입니다. 약 2분이면 완료되니까 똑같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시큐리티 센터 들어와 주셔서 여기 구글 여기 클릭해 주시면은 다음과 같은 창이 나올 텐데 이 다운로드 버튼을 통해 해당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거나 앱스토어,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검색하신 다음에 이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다운받은 다음에 열기 버튼 눌러주시면은 다음과 같은 창이 나올 텐데요. 여기서 플러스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설정키 입력에 들어가 줍니다.
해당 창에서 다시 빙엑스로 돌아가서 Next 눌러주신 다음에 본인이 발급받은 키를 카피 키 눌러서 복사하신 다음에 여기 내 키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계정 이름은 빙엑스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본인의 구글 OTP 인증 코드가 발급되는데 이 해당 코드는 30초마다 초기화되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빙엑스 오셔서 Next 눌러주신 다음에 이메일 인증 코드를 Get Code 버튼을 통해 전송시킨 다음에 입력해 주시고 이 구글 OTP 번호를 빙엑스 돌아가서 입력해 주시고 링크 눌러주면은 이렇게 구글 OTP 보안 인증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입출금 방법 그리고 선물거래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빙엑스는 외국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구매한 뒤 빙엑스로 코인 전송을 통해 돈을 입금해 주어야 합니다. 이럴 때 주로 사용되는 전송용 코인은 리플을 추천드리는데요. 리플은 수수료가 가장 저렴하고 속도가 굉장히 빠른 코인입니다. 우선 이렇게 업비트에서 리플을 검색해 줍니다. 리플 클릭해 주시고 지정가, 시장가가 있는데 저는 시장가로 50만원치 리플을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수 확인 눌러주시면 리플 구매가 완료됩니다. 이때 먼저 유의하셔야 될 건 원화 입금을 통해 업비트에 돈을 입금하셨다면, 즉 K뱅크를 통해 돈을 입금하셨다면 그 시간으로부터 24시간이 지나야 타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일전에 이미 업비트에 돈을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이렇게 리플 구매를 완료하셨다면 하단에 입출금 탭에 들어가서 리플 탭을 들어가 줍니다. 출금하기, 일반 출금, 네트워크, 리플 선택해 주신 뒤 출금 수량 최대 클릭해 주시고 확인 버튼 눌러줍니다. 자, 이때 송금하는 금액이 100만원 이상이냐 이하냐에 따라 트래블 룰 적용이 결정되는데요. 100만원 이하로 송금하실 때는 따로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요. 100만원 이상일 땐 트래블 룰이 적용되는데 이 빙엑스 거래소는 외국에선 굉장히 유명한 거래소이지만 국내에서는 이제 막 홍보를 시작한 거래소여서 아직 업비트와 트래블 룰 연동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100만원 이하의 금액으로 여러 번 보내거나 트래블 룰이 연동되어 있는 비트겟 등 다른 해외 거래소를 한번 거쳐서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받는 사람 주소와 destination 태그에 각각 빙엑스 리플 주소와 빙엑스 리플 태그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주소는 빙엑스 어플에 들어오셔서 하단에 Asset, Deposit 이거 체크해 주시고 OK, 다음 여기 XRP 검색해 주시고 해당 탭에 들어가 줍니다. 네트워크는 리플 네트워크 선택해 주시고요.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본인 빙엑스 리플 입금 주소와 태그가 나타나게 됩니다. 해당 주소를 복사하신 뒤 업비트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 다시 빙엑스 태그 복사하신 뒤 업비트 Destination 태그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출금 신청 눌러주시고 보이스피싱 관련 문구가 나오는데 아니요 눌러주면 되겠죠? 다음 바로 이 채널 인증하기 클릭하신 뒤 네이버 인증 혹은 카카오페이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카카오페이 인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증이 완료되었다면 약 5분 정도 후에 출금이 완료되었다고 알림이 옵니다. 알람이 왔다면 빙엑스 들어와서 우측 하단 asset fund 들어가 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리플이 입금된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이제 선물 거래를 하시려면 이 리플을 해외 거래소의 화폐인 이 USDT 달러로 교환해 줘야 되는데요. 교환 방법은 여기 하단에 spot 들어가신 뒤 해당 코인 이름 눌러주시고 XRP 리플을 검색해 줍니다. XRP USDT 들어가 주시고요. 우리는 리플을 판매해 줄 거기 때문에 sell 버튼 눌러주면 되겠죠. 여기 해당 란은 limit와 마켓이 있는데 마켓, 시장가로 선택해 줍니다. 다음 리플 판매할 리플을 최대 수량 100% 스크롤 당겨주신 다음에 sell XRP 눌러주시면 리플 판매가 완료됩니다. 다시 asset fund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좀 전에 있었던 리플이 전부 USDT 달러로 바뀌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선물 거래를 위해서 이 현물 지갑, 여기 펀드가 바로 현물 지갑인데요. 이 현물 지갑에 있는 금액을 futures, perpetual futures, 무기한 선물 지갑으로 전송시켜줘야 됩니다. 해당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여기 transfer 클릭해줍니다. From fund에서 to 이렇게 perpetual futures, 이 standard보다 futures가 훨씬 사용하기가 간단합니다. Perpetual로 선택해주시고 USDT를 전부 전송해줍니다. 이제 현물 지갑에 있던 달러가 futures 선물 지갑으로 전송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해당 전송 작업은 수수료가 따로 발생되지 않으니 원하실 때 언제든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으니 선물 거래를 하러 가볼 텐데요. 하단에 futures 들어가 줍니다. 여기 상단 perpetual futures 선택해 주시고요. 이렇게 선물 거래 창이 나옵니다. 거래에 앞서 이 선물 거래에만 존재하는 몇 가지 기능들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 해당 버튼 눌러주시면 교차와 격리가 있는데요. 이건 자막에 자세한 설명을 띄워놓겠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격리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특히 초보자분들께는 격리를 추천드립니다. OK 버튼 눌러주시고요. 선물 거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레버리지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면 본인이 보유한 금액만큼만 코인을 구매할 수 있었던 현물 거래와는 달리 더 큰 포지션을 잡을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50만 원을 들고 있는데 여기서 레버리지 5배를 사용하면 최대 250만 원치 코인을 구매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안전하게 5배로 설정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수량 설정란에 BTC와 USDT, 즉 거래하는 코인과 달러로 단위 설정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거는 USDT로, 즉 달러로 적응해서 거래를 하시는 게 편하기 때문에 USDT 달러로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 이 코인명 해당 란을 클릭하신 뒤 검색란에 원하는 거래 종목을 검색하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이더리움을 한번 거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 검색하신 뒤 이더 USDT 클릭해 줍니다. 참 이때 선물 거래란에 이 교차 격리와 레버리지는 코인마다 개별로 설정이 되기 때문에 이 새로운 코인을 거래하실 때는 이 레버리지를 새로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 이 해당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차트를 볼 수 있는데요. 차트는 보통 개인 취향이지만 저는 15분봉, 1시간봉, 4시간봉, 그리고 1일봉을 주로 보는 편입니다. 오늘은 15분봉을 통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limit 지정가와 마켓 시장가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빠른 포지션 진입을 위해 시장가를 사용하겠습니다. 초보자분들께는 마켓 시장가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이더리움이 상승할 것 같다면 롱을, 하락할 것 같다면 숏을 통해 포지션에 진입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롱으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율을 잘 설정하셨다면 스크롤을 최대로 당기신 뒤 롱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 이렇게 아래로 내려보시면 본인의 포지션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본인의 거래한 코인 이름, 이 사이즈는 이 레버리지를 포함한 본인의 총 포지션 금액입니다. 마진은 본인의 투자 원금이고요. 여기 position price는 본인의 진입 가격, market price는 해당 코인의 현재 가격입니다. 여기 이 P&L 통해 수익금 그리고 수익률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건 이 liquid price입니다. 이 liquid price는 청산가로 해당 코인이 이 청산가에 도달하게 되면 포지션이 강제로 종료되고 본인의 원금을 잃게 됩니다. 이때 원금 이상의 손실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즉 빚이 생기지는 않는다는 소리죠. 여기 TPSL을 통해 예약 주문이 가능한데요. Set TP, Take Profit 익절가로 여기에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면 포지션이 익절로 자동 종료됩니다. 수량 최대로 당기시면 되고 아래로 내려서 stop loss 손절가로서 여기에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면 포지션이 손절로 종료됩니다. 역시 수량 최대로 하신 뒤 OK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TPSL 설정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해당 버튼을 다시 클릭해서 타겟가를 수정할 수 있고요. 여기 휴지통 모양을 통해 취소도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예시를 보여드렸으니 저는 시장가를 통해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 종료는 여기 Close All 이 해당 버튼을 눌러주면 되는데요. OK 버튼 눌러주시면 포지션이 깔끔하게 종료된 모습입니다. 이제 출금을 시작해 볼 텐데요. 출금은 입금의 역순입니다. 우측 하단 Asset 들어가 줍니다. 이 transfer를 통해 현물 지갑에 있는 이 달러를 현물 지갑으로 전송해주면 됩니다. Transfer 클릭하시고 이 해당 버튼으로 From Perpetual Futures Account에서 to Fund Account 현물 계정으로 USDT 달러를 전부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전송이 완료됐으니 뒤로 가기 버튼 눌러보시면 이렇게 현물 지갑에 다시 달러가 전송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금액을 업비트로 전송하시려면 달러로 리플을 구매하신 다음에 업비트로 전송해줘야 되는데요. 하단 스팟 리플 들어와줍니다. 리플 구매할 거기 때문에 buy 버튼 눌러주시고 수량 최대로 설정하신 뒤 마켓 돼 있는 거 확인하시고 buy XRP 리플 구매 눌러줍니다. 자, 리플 구매가 완료된 모습이고요. 다시 에셋 들어와 보시면 달러가 리플로 바뀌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withdraw 출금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보낼 코인 XRP 검색하셔서 클릭해줍니다. 네트워크는 리플 네트워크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주소와 태그를 입력하는 란이 나오는데 여기에 업비트 본인 리플 주소와 업비트 destination 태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업비트로 오셔서 우측 하단 입출금 리플 탭 들어오신 뒤 입금하기 눌러줍니다. 그러면 업비트 본인의 리플 입금 주소와 destination 태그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해당 입금 주소를 복사하신 뒤 빙엑스에 붙여넣기, 다시 업비트 destination 태그 복사하신 뒤 빙엑스에 붙여넣기 해주시고 수량 최대로 선택해 주신 다음에 withdraw 출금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세 개 다 체크해 주시고 OK 눌러주시고 어느 플랫폼으로, 즉 어느 거래소로 보내는지 선택하는 란인데요. 클릭하신 뒤 업비트는 해당 목록에 없으니 other 선택해 주시고 업비트 직접 입력해 주시고 넥스트 눌러주시면 됩니다. 주소와 태그가 정확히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하신 뒤 컨펌 눌러주시고 이메일, 핸드폰, 구글 OTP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펀드 패스워드도 설정하셨다면 해당 패스워드도 같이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모든 인증을 완료하셨다면 5분 안에 업비트로 전송이 완료되면서 카톡 알람이 옵니다. 본인 투자 내역에 가보시면 리플이 입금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빙엑스 모바일 버전 입금부터 선물거래 방법 그리고 출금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